건강가정 사이 수 과목을 이수하지 않았을 때 법적 불이익이 있나요? 해당 과목의 이수 여부는 건강가정지원센터 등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 참여 자격이나 일부 공공서비스 연계에 영향을 줄 수는 있으나 법령상 의무사항은 아니므로 이를 이수하지 않았다고 하여 직접적인 법적 제재나 불이익이 발생하는 것은 아닙니다. 다만 특정 자격 취득이나 복지 혜택 연계 등에서 간접적 제한이 따를 수 있으며 이는 행정기관의 내부 지침 또는 자치단체 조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실질적인 불이익 가능성은 각 지방자치단체나 관련 기관의 규정에 의거 판단되어야 하며 일반적인 법률 상담의 범주에서는 위 과목 미이수가 법적 의무 불이행으로 간주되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향후 입법적 변동이나 해석의 여지에 따라 그 지위가 변경될 수 있으므로 개별 사례에 맞춘 정밀한 법률 상담을 받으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